아버지는 연락이 끊어져 버렸고 몇 달 동안 원금 상환 통지서를 보내도 주소 불명으로 반송되자 은행은 비로소 저희 식당으로 압류 예고장을 보냈던 겁니다. 한 달 안에 2억이란 거액의 대출을 갚지 않으면 식당을 압류하겠다고 하니 저희 모자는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원금을 나눠서 내거나 시간을 조금만 더 달라고 사정을 했지만 은행 담당자는 냉정하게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압류를 예고한 날까지 대책을 세우지 못한 저희는 속절없이 식당을 은행에 내주고 살고 있던 집의 보증금을 빼서 일자리를 찾아 서울로 올라가게 되었어요. 엄마는 식당 주변에서 일을 시작했고 저도 알바를 뛰면서 생활비를 벌게 되었습니다. 평생을 식당 주방에서 살아온 엄마여서 식당 주방이 안방처럼 편한 엄마였지만 주인으로 일할 때와 남 밑에서 일을 하는 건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생기지만 나쁜 일도 만나게 되는 법이야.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테니 열심히 살자.
엄마는 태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바위처럼 웃으면서 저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연락이 끊어져 버린 아버지에 대한 걱정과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식당을 날려버렸다는 죄책감이 엄마의 마음을 괴롭게 만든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죠. 마음이 편치 않으니 엄마는 쉽게 지쳤고 밥도 잘 먹지 못하셨어요. 밥을 씹어도 모래알처럼 느껴지고 입맛이 없다고 하시면서 겨우 몇 술 뜨고는 수저를 놓으셨습니다. 엄마, 병원에 한번 가서 검사 받아보자. 요즘 안색도 너무 안 좋아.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아파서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마라.
엄마는 마음의 병은 약을 써서 낫는 게 아니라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라고 하면서 병원에는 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엄마의 몸에 뭔가 이상이 생겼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소화가 되지 않고 황달까지 생기자 엄마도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병원에 가서 내시경을 받았는데 위암 초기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다른 장기에는 아직 전이가 안 된 것 같고 초기라 암이 생긴 부위를 조금만 잘라내면 괜찮아질 겁니다. 의사는 입원해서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제 귀에 다른 말은 하나도 들어오지 않았고 엄마가 암에 걸렸다는 말만 맴돌았어요. 저는 겁이 덜컥 났습니다. 아버지도 없는 상황에서 엄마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아무 걱정 말고 수술받고 하루빨리 털고 일어날 생각만 해. 엄마가 없으면 나는 하루도 못 살아. 제가 등치에 걸맞지 않게 나약하게 징징거리자 엄마는 웃으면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경민아, 걱정하지 마. 사람이 그렇게 쉽게 저 세상 가는 거 아니야. 그나저나 수술비가 문제구나. 이 모진 목숨 붙어 살겠다고 하필 이럴 때 아프다니. 내가 대체 무슨 죄를 그리 많이 졌다고.
엄마가 죄를 지긴 무슨 죄를 져. 그런 거 아니니까 그냥 살다 보면 운이 나쁠 때도 있는 거라고 생각해. 맘 단단히 먹고 수술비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엄마는 마음 편하게 가지고 나을 생각만 하세요. 알았죠? 라고 엄마에게 힘이 되어주니 엄마는 계속 흐느끼며 펑펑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엄마의 수술비를 마련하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해야 했어요. 알바를 하는 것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서 파트타임으로 알바를 하나 더 구했고 밤부터 새벽까지는 대리운전을 나갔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자는 시간을 줄이고 먹는 것도 아끼면서 돈을 모았어요. 제 몸이 부서져도 엄마의 병원비를 마련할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했고 아무리 힘들어도 충분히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겨우 돈을 모으기는 했으나 수술비가 워낙 세서 쉽게 모이지는 않더라고요. 일단 엄마는 예정대로 수술을 받았는데 의사는 수술 경과가 나쁘지는 않지만 아직 안심하기에는 이르고 경과를 지켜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암세포가 있는 부위는 잘 제거했어요. 그런데 아직 남아있는 종양이 있습니다. 그 종양이 제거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었고 항암 치료로 없앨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일단 남겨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니 우리 아무쪼록 열심히 애써봅시다. 라고 의사 선생님은 보호자인 제가 무너질까봐 인간적으로 위로의 말을 해주었고 누구보다 보호자가 무너지면 안 된다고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조심스레 덧붙이기를 약이 제대로 듣지 않고 종양이 계속 커진다면 다시 수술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엄마한테 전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몰라 망설였는데 수술을 끝낸 어머니는 제 속마음도 모르시고 정신이 들자마자 병원비 생각 때문이었던지 몸이 다 회복도 되기 전에 나갈 채비부터 하셨습니다.
수술도 잘 끝났다고 하니 이제 퇴원하자. 나 때문에 네가 고생이구나.
엄마는 병원비 걱정에 퇴원을 하겠다고 했지만 저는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엄마, 퇴원했다가 재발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의사 선생님도 한 달은 입원해서 치료하면서 살펴봐야 한다고 했어. 엄마가 누구보다 힘든 거 잘 알지만 우리 조금만 더 버텨보자. 난 엄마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엄마는 제게 미안한 마음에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엄마가 해온 고생에 비하면 제가 하는 건 고생이라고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아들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도리를 다하는 것뿐이었죠. 엄마의 수술이 끝나고 며칠 후에 병원 원무과에서 저를 불렀습니다.
정숙희 씨 보호자 되시죠? 환자분 수술비 때문에 상의드리려고요. 앞으로도 한 달 이상 입원 치료가 필요한데 1차적으로 수술비는 정산하셔야 합니다.
원무과 직원은 입원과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은 차후에 청구가 되겠지만 우선 수술비는 며칠 내로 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안 그러면 입원 치료를 계속하기가 곤란하다고 했어요. 엄마의 수술비는 의료보험을 빼고도 거금이었는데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모아둔 돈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엄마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머릿속에는 며칠 내로 수술비를 어떻게 마련할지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서울에는 아는 사람도 없어서 돈을 빌리는 것도 쉽지 않았거든요. 저는 일단 알바를 하고 있는 가게 사장님에게 사정해서 얼마간 융통을 하고 소액 대출을 받을 생각이었습니다. 그것도 안 되면 최후의 수단으로 살고 있는 방의 보증금을 빼는 방법밖에 없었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몇 달 뒤에 엄마가 퇴원했을 때 저희 모자가 지낼 곳이 없으니 난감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혼자라면 고시원이나 여관에서 달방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몸도 불편한 엄마를 그런 곳에서 지내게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알바를 마치고 대리운전 콜을 잡기 위해 휴대폰을 보면서도 머릿속에는 온통 수술비 걱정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천둥 번개가 치고 소나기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대로변에 서 있던 저는 비를 피하기 위해 눈에 보이는 큰 건물 안으로 급히 들어갔습니다. 비를 피한 뒤에 휴대폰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경비원이 인상을 쓰면서 다가왔네요. 저기 아저씨, 현관 앞에 서서 길 막고 있지 말고 구석으로 비켜요. 우리 회사 사장님이 퇴근할 시간이니까 그 앞에 있지 마쇼. 그러고 보니 저 말고도 비를 피하려고 들어온 사람들이 여럿 있어서 현관 앞이 꽤나 복잡했는데 경비는 일일이 야박하게도 다 내쫓아 버렸고 저 또한 구석으로 물러났습니다. 기분이 썩 좋지 않은 상태에서 잠시 후에 건물 엘리베이터에서 비서로 보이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나오는 남자를 보는데 딱 봐도 환갑은 넘어 보이는 경비원은 코가 땅에 닿을 정도로 고개를 숙이며 90도 폴더 인사를 하면서 사장님 안녕히 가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은 저로 하여금 상당히 쓴웃음을 짓게 만들었습니다. 씁쓸함만 남은 채 어정쩡하게 서 있는데 마침 적당한 콜이 있어서 잽싸게 콜을 잡은 순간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민아, 너 경민이 맞지? 깜짝 놀란 제가 돌아보자 한 남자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놀란 표정을 하고 서 있었는데 바로 무척이나 보고 싶었던 사람, 그 옛날 저희 엄마 국밥집에서 일했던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었던 반가운 경우 형이었어요. 제가 너무 놀라 어정쩡하게 있자 형은 제게 다가와서 세게 끌어안았습니다. 엄마가 그토록 기다렸건만 그때는 안 나타났던 형이 이런 곳에서 재회를 하다니 이게 대체 꿈인가 생시인가 싶더라고요. 야, 정말 반갑다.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구나. 어떻게 이런 인연이 있을 수가 있냐. 진짜 옛날 말마따나 만날 사람들은 꼭 만날 수밖에 없나 봐. 여기서 이러지 말고 우선 나가자. 밥은 먹었어? 저는 방금 전에 잡았던 콜을 얼른 취소하고 형을 따라 식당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딱 한눈에 보더라도 형은 그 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어 보였고 절대로 옛날에 막노동을 하면서 일당 벌이를 하던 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었어요. 큰 회사의 사장이 되었다는 것 말고도 사람이 성공을 하니 그 위세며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쳐 보였습니다. 제가 형에게 어떻게 3년 만에 사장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냐고 묻자 형은 뜻밖에도 모두 엄마가 해준 말 때문이라고 했어요. 옆에 있었는데도 그 말을 벌로 들었던지 기억이 잘 안 났는데 엄마는 형을 처음 만나던 날 그에게 푸짐한 국밥을 말아주면서 이런 말을 해줬다고 합니다. 내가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신세로 살다가 누구나 인정받는 중견기업의 사장이 된 건 모두 어머님 덕분이야. 난 아직도 그 말을 기억해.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 들어봤냐고 하셨지. 사람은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 그러니까 기운 내라고. 이 말이 별말 아닌 것 같은데 그때 나한테 얼마나 힘이 됐는지 몰라. 그 말에 형은 정신이 번쩍 들었다고 했더랬죠. 아버지를 잃고 거액의 빚과 생활고에 시달리면서 하루 일당만 생각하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 형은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목표를 잃어버리고 있었던 거죠. 형은 어떻게 해서 다시 이 자리까지 오르는 기적을 이루었는지 제게 찬찬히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사실 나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전교 1등을 놓친 적이 없는 나름 대단한 수재였어. 내노라 하는 명문대 경영학과를 졸업해서 제대로 된 사업가가 될 생각이었지만 집안이 망하면서 그 꿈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었어. 그치만 가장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던 시기에 엄마 말대로 된다는 생각으로 다시 목표를 향해 도전하기로 굳게 맘먹었지. 난 서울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선배에게 연락을 했고 그 선배는 같이 일하자 하면서 날 받아주었는데 막상 서울에 가보니 선배 회사는 형편이 말이 아니더라. 선배는 의류 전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매출은 나날이 줄어들어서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대출을 받아야 했고 그 대출을 갚기 위해서 또 빚을 내야 하는 악순환이 되풀이되고 있었어. 쇼핑몰의 얼굴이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온라인 사이트도 어찌나 허접하던지. 선배의 말로는 홈페이지 만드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전문가가 아닌 대학생에게 외주를 줬다고 하는데 난 며칠 만에 회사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선배에게 여러 가지 제안을 하기로 했지. 자파상처럼 아이부터 어른까지 옷이라면 뭐든지 파는 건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고 그것 때문에 유지 비용만 많이 들어가고 있으니 홈페이지부터 확 갈아엎고 새로 만들어야 한다고. 누구를 위한 옷을 팔 것인지 확실히 정하고 거기에 맞춰야 된다 하니 다행히 내 말을 들었고 그 권한을 나를 믿고 맡기고 그래서 나는 밀어붙이게 되었어. 선배는 이렇듯 형에게 회사 운영의 정권을 맡겼다고 합니다.
어차피 지금 상태로 가다가는 망하는 건 시간 문제였거든요. 형은 시급하게 두 가지만 해결하면 회사는 금방 다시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답니다. 첫째는 주된 고객층을 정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투자였죠. 형은 지금까지 매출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20대 미혼 여성을 타겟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감각적인 여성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이었어요. 의류와 신발, 화장품과 액세서리의 신변 잡화까지 오프라인 상점을 온라인으로 그대로 옮겨놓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종합 여성 쇼핑몰이라는 형의 생각은 투자자들에게 먹혀들었고 투자받은 사업 자금을 바탕으로 여성을 위한 쇼핑 천국을 만들어냈던 거죠. 3년이 지난 지금은 이름만 대면 누구나 다 아는 쇼핑몰이 되었고 전국의 오프라인 매장도 여러 개 오픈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뒤늦게 어엿한 사업가로 자리를 잡은 다음에 저희 식당을 찾아왔지만 그때는 이미 은행에 식당이 넘어가고 저희 모자가 서울로 온 뒤였죠. 형은 백방으로 저희들을 찾았지만 실패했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이 말아주신 국밥은 허기진 내 배를 채워줬고 따뜻한 위로와 힘이 되는 조언은 텅 비어있던 내 마음을 채워주셨어. 내가 성공한 건 다 어머님 덕분이야. 형은 오늘의 성공을 엄마의 공으로 돌리면서 안부를 물었습니다. 제가 엄마가 암으로 수술을 받고 병원에 계시다고 하자 형은 얼굴이 굳어졌고 저와 같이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형을 본 엄마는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지만 이내 경호 형이라고 하니 깜짝 놀라더니 울컥 감정이 올라왔던지 눈시울을 붉히시더라고요. 이내 곧 흐뭇하게 웃으면서 형이 성공할 줄 알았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해준 말이 너한테 도움이 되었다니 다행이구나. 나는 언젠가 성공할 거라고 믿었어. 사람은 눈빛을 보면 속마음을 알 수 있는 법이니까.
엄마는 형의 손을 꼭 잡고 헤어졌던 큰아들을 다시 만난 것을 기뻐하셨어요. 어머님께서 흐트러져 있던 제 정신을 바로 잡아주지 않으셨다면 선배 회사는 망해버렸을 거고 저는 아직도 공사판에서 그날 받을 일당만 생각하면서 살고 있었을 겁니다. 이제 약속한 대로 은혜를 갚을게요. 이번에야말로 어머니께 은혜 갚도록 허락해 주실 거죠? 라고 말하자 어머니는 끄덕이며 연신 고맙다고 눈물을 닦으셨네요. 형은 바로 원무과로 가서 엄마의 수술비를 모두 계산했고 저는 형에게 그 경비 아저씨 이상으로 머리를 조아리며 고맙다고 말을 했습니다. 형 너무 고마워. 나 사실 수술비를 어떻게 마련해야 할지 막막했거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형에게 너무 고마워서 나도 훗날 내가 성공해서 잘 되면 형한테 꼭 은혜를 갚고 싶어. 형이 우리 엄마에게 은혜 갚은 것처럼 말이야. 꼭 약속이다. 나도 3년 전에 국밥값을 이제야 계산하게 되었네. 내가 너무 늦긴 했지만 그래도 어머니께 은혜를 갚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행복하고 뿌듯하다.
수술비가 없어서 보증금을 빼고 길거리에 나앉을 생각했으니 형의 도움은 눈물 날 정도로 고마웠는데 형은 태연하게 웃으면서 제 어깨를 가볍게 툭 쳤습니다. 형은 알바를 하면서 대리운전을 하는 제게 자기 회사에 자리를 하나 만들어 줄 테니 들어오라고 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일자리까지 신세지는 건 아닌 것 같고 그걸로 인해 형한테 피해가 갈까봐 걱정되었으니까요. 회사 사장인 형만 믿고 저한테 어울리지도 않는 자리를 차지하기는 싫었거든요. 이제 한시름 놓은 저는 더 열심히 일하면서 곧 태어나게 될 엄마와 같이 행복하게 살아갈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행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었죠. 얼마 후에 병원에 갔는데 담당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저를 불렀습니다. 의사는 여러 가지 검사 결과를 보여주면서 재수술을 해야 한다는 말을 했어요. 약으로 종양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계속 커지고 있어요. 더 지켜볼 수는 없고 재수술을 해서 종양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런데 종양이 있는 부위를 절개하면 위의 절반 이상을 잘라내야 하니 걱정이군요. 의사는 우려했던 상황이 현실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종양이 약으로 줄어들지 않으니 수술로 제거해야 하는데 그러면 위장을 절반 이상 잘라내야 하니 엄마가 앞으로 생활하는데 불편하고 힘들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다시 걱정이 밀려왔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느낌이었지만 다른 방법이 없으니 의사 말대로 수술 동의서에 사인을 했습니다. 엄마가 다시 수술실로 들어가던 날 형도 만사 제치고 병원에 와서 저와 함께 수술이 끝날 때까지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6시간이 넘는 긴 수술 끝에 엄마는 회복실로 들어갔어요. 수술실에서 나온 의사는 굳은 표정으로 최선을 다했으니 상황을 지켜보자는 말만 했습니다. 다시 암이 자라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었죠. 회복실에서 나온 엄마는 첫 수술과는 달리 쉽게 기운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위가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으니 먹는 것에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했어요. 형은 매일같이 병원에 와서 엄마의 옆을 지키며 저보다 더 극진하게 간호를 했습니다. 저와 형이 엄마 곁을 지키고 있어서 더 힘이 났던지 엄마는 형이 온 후부로 빠르게 회복이 되었고 이내 한 달이 지나고 의사는 퇴원해도 좋다는 말을 했습니다. 형은 엄마와 저를 위해서 아파트를 마련해 주었지만 엄마는 과분한 형의 배려가 부담스러워서 아파트를 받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형은 아파트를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고 하며 도움을 요청하더라고요. 다름이 아니고 사실 어머님이 제 사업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집은 그냥 제가 어머니께 투자하는 보증금 정도로 생각해 주세요. 사실 전 어머님 국밥을 처음 먹었을 때부터 국밥집을 전국적인 프랜차이즈로 만들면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머님 솜씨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절 좀 꼭 도와주세요. 어머님, 이건 분명 제 사업가의 감으로 단정 짓는 건데 분명히 대박입니다. 라고 엄마를 설득시켰고 어찌됐든 엄마도 먹고 살기 위해 힘써야 했으니 형과 동업 아닌 동업을 하게 되었더랬죠. 형은 그 사이 엄마의 몸이 완전히 나아질 때까지 기다린 후 시내 중심가의 계획대로 큰 국밥집을 차렸습니다. 엄마가 레시피를 주고 직원 관리만 부탁하고 직접 주방 일을 할 필요는 없게 해주었어요. 엄마의 국밥은 서울에서도 인정받았고 입소문을 타고 손님이 나날이 늘어갔습니다. 그러자 형은 사업가적인 안목을 가지고 계획대로 엄마의 국밥을 브랜드로 만들어서 전국적인 프랜차이즈 사업을 벌였어요. 사업이 커지자 저도 엄마의 일을 거들게 되었고 그때 운명적으로 정년기 때의 아름다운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내는 엄마의 식당 주방에서 일하는 여성이었죠. 아직 20대인 그녀는 사실 학벌이나 집안은 대단치 못했지만 대신 사람이 아주 똘똘하고 음식을 만드는 데 재주가 있어서 엄마가 눈여겨봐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식당에서 카운터와 관리를 맡은 제가 봐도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착한 여성이었고 항상 주변 사람들에 대해 배려심이 대단해서 저도 의식은 하고 있던 찰나 어머니께 말씀을 먼저 꺼내주신 겁니다.
경민아, 민정이 어떻게 생각하니? 난 네가 민정이하고 한번 잘해보면 좋겠구나. 내가 사람 보는 눈은 제법 정확하거든. 민정이하고 너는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구나.
엄마는 이미 그때 현명한 아내를 며느리감으로 점찍어 놓으셨던 거예요. 이제는 엄마가 가진 비법을 누군가에게 전수해줘야 하는데 마땅한 사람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세세하게 비법을 알면 따로 식당을 차려서 저희들 뒤통수를 칠 수도 있기 때문이었죠. 저는 가르쳐보니 생각보다 요리에 소질이 많이 없었던 터라 대신 엄마의 마음에 드는 민정이를 며느리로 들어앉히려고 하는 거였죠. 엄마의 마음을 읽은 저는 민정이를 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자 늘 웃고 착한 그녀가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민정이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갔어요. 처음에는 부담스러워하던 민정이도 제 마음을 받아주며 6개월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에 아내는 엄마의 계획대로 비법을 모두 전수받았고 저희 국밥집은 3대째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1년 뒤에 아내는 아들을 낳았고 100일 잔치를 했는데 그날 여태 40줄이 되도록 장가 못 간 노총각 형도 드디어 운명의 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100일 잔치에 온 아내의 사촌 언니에게 형이 첫눈에 반해버렸던 거죠. 선한 인상과 밝은 미소가 아주 매력적인 여성이었습니다. 며칠 뒤에 형은 저희 부부와 같이 식사를 하면서 아내에게 소개달라고 진지하게 부탁했고 아내는 형을 연결해 주었고 둘은 두 달간 열렬한 연애를 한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형은 결혼식 날 엄마를 혼주석에 앉게 했습니다.
내가 혼주석에 앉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저는 어머니도 저희 어머님과 함께 앉혀드리고 싶습니다. 꼭 허락해 주세요. 저희 어머니도 허락하셨습니다.
형의 친어머니도 엄마를 꼭 뵙고 싶고 아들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모습을 나란히 앉아서 축하해주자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엄마가 혼주석에 얼떨결에 형의 친어머니와 함께 앉게 되었죠. 저도 처음 보는 결혼식 광경이었지만 참 흐뭇했습니다. 환하게 웃으면서 다정하게 손을 잡고 앉아있는 저희 어머니와 형님 어머님께 큰 절을 올렸고 하객들은 그 모습을 흐뭇하게 보면서 박수를 쳤습니다. 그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어느새 많이 흘러 이제 현역에서 은퇴한 엄마는 두 며느리와 두 아들의 보살핌을 받으면서 편하게 지내시고 계시네요. 특히 간호사인 형수는 엄마의 전속 간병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답니다. 우리들 주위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크지 않아도 따뜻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살아가는 힘을 내도록 만들기도 하죠. 그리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푼 선행은 반드시 그 이상의 보답으로 돌아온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 사연 읽어주셔서